<clears throat> 네, 그럼 여러분들 좀 데미안을 잡으러 가볼까요? <coughs> 마스터가 여기에 있는 세계수를 가지를 자르면 데미안은 약화되는 것 같아. 한번 해볼까? 정말 데미안을, 아, 잠깐만, 나 데미안 약화 안 시키고 할 거야. 예. 이게 한번 하다가 중간에 튕겨서, 거의 다 한 반 정도 데미안을 잡았는데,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아, 참, 트름. 치명상을 입었어. 데미안은 자신의 형마저 배신할 정도로 타락한 거야. <clears throat>
결국 여기까지 왔.
결국 여기까지 왔군. <clears throat> 아니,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어리석은 녀석들. <clears throat>
흥을 깨서 미안하지만 악인의 최후는 정해져 있지. 이제 그만 포기하는 게 좋을걸?
하, 우리에겐 주인공 버프라는 버프가 있지.
지금 당장 멈춰라! 초월자의 힘은 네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아프엔의 이름을 걸고 당신을 반드시 막아내겠소.
좋아서 더빙 좋구요. <clears throat> 그래, 여기까지 온 이상 긴 말은 필요 없겠지. 날 쓰러뜨리고 싶다면 네 무기로 말해봐. 네 무기로 말해봐. <clears throat> 내 무기로 말할 것 같으면. 생각해보니까 팬텀 다른 사람 스킬 베낄 수 있잖아. 데미안 거 훔치면 안 돼?
지옥을 보여주마.
아니, 이거 막 스토리 보니까 막 샌님 것도 막 훔치던데. 데미안 거 못 훔쳐? <clears throat> 잠깐만, 자, 탭 바꿔. 나는 이게 좋아. 이거 딱히 한번 해봤는데 이게 그렇게 안 아파. 그냥 막 해도 될 것 같아. 별로 안 아파 이거. 저기 썼네. <coughs> 아, 근데 저 장판은 좀 아파. <coughs> 저 장판만 빼면 다 안 아파. 근데 어차피 여기 물약 쿨 타임도 없는데 그냥 파일만 쪽쪽 빨면 끝이에요. 헤헤헤. 아, 근데 진짜 보스를 잡으면 되게 힘들겠지? 저거 다 직사기겠지? 저거 맞는 것도 다 직사기고. 저거 다 직사기겠지? 게다가 파일도 쿨 타임 있고. 그리고 피송이 21조라는 설이 있던데. 아, 진짜 이거 데몬 슬레이어랑 데몬 어벤져랑 쿵짝쿵짝 시켜놓은 것 같잖아. 아무리 동생이라고 하지만. 트름. <coughs> 사이다 방금 마셨더니만. 이거 말고 다른 패턴도 있던데. 어디갔어? 여기 있대. 아, 좀 샌님으로 잡아볼까 그러면? 뭐야, 탭키로 안 바뀌어져. 왜 이래 갑자기? 뭐야, 캐릭터가 안 바뀌어져. 안 바뀌어져 캐릭터가. 뭐야, 렉 걸려서 죽었나? 캐릭터가 안 바뀌어지는데? 아, 뭐 그럼 뭐 그냥 팬텀으로 하자. 어디 갔어?
아, 뭐야, 칼 두 개네 이젠. 야, 너 원래 칼 하나였잖아. 왜 갑자기 두 개야? 짜증나네. 장판도 막 두 개씩 깔아 이제. <coughs> 이건 그냥 간단하게 더블 점프로 넘어가고. 와, 진짜 데미지 60, 80만밖에 안 되는데 진짜 이거 진짜 잡네 이거. <coughs> 딴딴. 아니, 여기 어디야? 아, 뭐야. 아, 다 잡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제 포기해, 데미안. 당신은 졌어.
동료들이 세계수의 확장을 저지하고 있어.
세계수의 확장을 저지하고 있어. 그리고 연합의 많은 용사들이 마족 병사들을 제압한 뒤 합류할 거야.
연합의 많은
어리석은 소리.
난 너희 따위에게 지지 않아. 아니, 거미에서 이상하게 나왔어. 뭐, 늑대? 늑대가 데미안을 먹었어. 저 거미 잘못했네 저거. 거미 쓰레기네 저거. 데미안은 잘못 없어. 거미 잘못이네 저거는. 거미 저거 지금 저 거미 데미안을 부추겼네. 각성했다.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쉽겠지. <coughs> 그래, 스토리형인데 설마 아니, 이것도 이게 스토리형인데 그래. 근데 왜 다음 장면이 안 나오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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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 잠깐만. 저 더블 점프가, 아, 네, 캐릭터가 에반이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잠깐만. 응, 파일 쿨 타임 없음 수고. 아, 있네, 잠깐만. 파일 쿨 타임 생겼어. 잠깐만. 갑자기 파일 쿨 타임이 생겼어. 잠깐만, 이러는 법이 어딨어. 갑자기 생기다니. 아하하. 야, 갑자기 생기는 법이 어딨어. 아, 이 새끼 막판 스포트야, 무슨, 어? 막판에 왜 이렇게 막 휘황찬란하게. 아, 근데 저거 맞으면, 즉사기 아니구나. 빨리 좀 죽어줄래? 어! <coughs> 장판은 피하고, 아, 저 되게 반반 스킬 보는 것 같다. 저 반반에 저런 거 있던데, 스킬. 막 회오리 치면서 저런 스킬 있잖아요. 그냥 이거 데미안이랑 연관된 거는 다 콜라보 시켜놓은 것 같아. 데몬 슬레이어랑 데몬 어벤져랑, 벨룸, 아니, 벨룸이 아니라 그 뭐냐, 루타비스 다 그거 해놓은 것 같아. 그냥 다 짝짝꿍 시켜놓은 것 같아. 어디로 튀었어, 막. <coughs> 아, 거리가 안다. 아, 어디로 튀었어, 갑자기 또. 이게 좀 죽어라, 야. 어디 갔니? 히히, 안 아프지롱. 뭐야, 뭐야, 죽은 거 아니야? 죽은 거 아니야? 죽었네, 죽었네, 좋았어, 죽었어. 자, 이제 승리의 기쁨으로 사이다 한 잔. 아, 맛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안 돼. 저 검은 덩어리는 대체. 저것이 데미안이 가진 힘의 원천이 분명해요. 얼른 저 검을 빼앗아 버릴게요. 에바, 잠깐, 뭔가 수상해. 마스터, <clears throat> 마스터, 조심해! 이미 늦었다. 집어삼켜주지 드래곤의 마스터요. 아, 잠깐만, 왜, 이 목소리라니까, 오글거려. 중2병 보는 줄 알았어, 방금. 으아, 또 다른 숙주로 딱 말맞군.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오른손에 깃든 흑염룡이 아니라, 오른손 검에 깃든 흑염룡이잖아, 이건. 아니, 뭐야, 이거, 레알 되면 중2병 컨셉 맞구만, 이거. <coughs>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정신 차려. 미르, 여긴 어디야? 잘 모르겠지만 무언가에 삼켜져 버린 것 같아. 뭐야, 니도 같이 들어왔어? 그래, 기억나. 검은 무언가에게 삼켜졌어. 데미안 오른손에서 나온 흑염룡한테. 내가 망쳐버렸구나, 미르. 맞아, 그럴지도 몰. 야! 야, 임마! 하지만 마스터, 우리 둘러싼 이 힘을 봐. 굉장하지 않아? 데미안이 사용했던 힘인 것 같은데 끝없는 증오와 원한으로 가득 차있어. 마스터, 우린 이 힘을 받아들이자. 그러면 우린 단숨에 강해질 수 있을 거야. 그런 소리가 나오냐, 넌? 정말? 하지만 그랬다가 내가 아닌 무언가가 될지도 몰라. 데미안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버릴지도. 마스터는 강해지고 싶지 않아? 우릴 봐. 다른 영들 중 가장 씨발새끼. <laughs> 이런 개다리가. <coughs> 이 힘을 받아들이면 더 이상 다른 영들의 발목 잡을 필요 없어. 그거겠죠. 당연히 미르가 아니라 그 오른손에 흑염룡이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laughs> 힘만 받아들이면 마스터는 프리드와도 견줄만한 대마법사가 될 거야. <coughs> 프리드와 견줄 수가 있다고? 그러면 너도 아프리아님처럼 거대해지고? 물론이지. 굉장하지, 마스터? 굉장해. 확실히. 조카! <laughs> 조카, 난 오른손에 흑염룡 따위 가지지 않을 거야. <coughs> 엿이나 먹어라. <laughs> 엿이나 먹어라. 굉장해. 자, 힘을 받아들이자, 마스터. 내 손을 잡아. 네 손이 있어. 아, 있지? 있겠지? <coughs> 스터, 마, 스터. 이, 아니. <laughs> 여러분, 저 롤 안 합니다. 롤충 아니에요. 여러분, 저 롤 안 해요. 저 롤충 아닙니다. <coughs> 자, 힘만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마스터. 누구나 우러러 보는 진짜 영웅 대마법사가 될 수 있어. 아니, 오른손 흑염룡. 진짜 대마법사가 말이야. 대마법사가 된다. <coughs> 마스터! 마스터! 분명 무슨 소리가. 마스터 뭐하고 있어? 자, 얼른 내 손을 잡아. <laughs> 응, 손을. 야, 빨리 얼굴에 브레스 부어. 당장 깨어나자면 확 잡아먹어버린다. <coughs> 깨어나야 될 것 같군. <laughs> 아, 알겠어. 미안해. 어서 손을. 이건 이런 게 아니야. 내가 아니게 된다면 아무리 강한 힘이어도 아무 소용없어. 다시금 허울뿐인 영웅이 될 셈이야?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비록 약할지언정 미르와 난 선한 의지로 많은 일을 했어. 너 어떻게?
빨리 넘어갑시다. 이제 그만 보내줘. 더 지체했다가 진짜 미래가 나 잡아먹을지도 모르니까. <coughs> 좋아! 오른손은 흑염룡을 봉인하는데 성공했다. <laughs> 아, 아파라. 에반!
돌아왔구나, 마스터.
조금 위험했을지도.
하하.
예. <coughs> 자, 이 새끼 목소리 뭐지? 예, 이럴수가. 아이, 저런 애송이다, 이게. 진짜 잡아먹을 뻔했다니까.
그런데 마스터 대체 저건 뭐야?
나도 잘 모르겠어. 데미안 오른쪽에 깃든 흑염룡 같아. 저것은 데미안의 오른쪽에 깃든 흑염룡이야. <laughs> 뭐야, 너 후반 가서 깨어나냐? 수천 년 동안 무한한 힘을 갈구하다 파멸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고통을 받으며 죽어갔던 수많은 마족들의 흑염룡들. 수많은 흑염룡. 검은 마법사. 그 악마 같은 자가 결국 제 동생을 다시 마족의 잘못된 운명을 끌어들였군요. 데미안에게 당한 상처가 깊어요. 더 이상 말하지 마. 야! 그렇게 따지면 나도 데미안 공격 몇 번이나 받았는데 괜찮거든? 야, 너도 파워 엘릭서 한 잔 마셔볼래? 이거 바로 몸이 괜찮아질 거야. <laughs> 저것을 지금 파괴하지 않는다면 결국 같은 비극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동생의 고통도 끝나지 않습니다. 모두를 비켜주십시오. 하지만 비켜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야! 막타 네가 처먹으려고 개새끼. 아니 그래, 욕은 하지 말고. 야, 막타 네가 먹으려고 개나리야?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네 동생은 이미 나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나를 파괴하면 네 동생도 죽는다는 걸 모르지 않을 텐데.
아니,
데미안, 어서 끝내. 너는 내 하나뿐인 동생이야. 아니, 난 이미 형이 알던 동생이 아니야. 분명 소중히 여겼던 기억도 있었던 것 같지만 이제 그것조차 희미해졌어. 이젠 엄마의 이름도 얼굴도 기억나지 않아. 형을 배신하고 공격했던 것도 후회... 야, 1000년 지나지 않았냐? 여러분 잠시만요. 저 문 좀 닫고 올게요. 아우 춥다. 아니 궁금한 거는 이거 영웅들 봉인되고 데미안은 봉인 안 됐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한 시간 한 1000년 정도, 아니 몇 년, 몇백 년은 흘렸을 거 아니야. <laughs> 그 정도면은 잃어버릴, 아니 가족 이름이라 안 잃어버릴 수도 있겠지만 진짜 엄청 건망증 심한 사람이면 그 정도면 잃어버릴 수 있어. 형을 배신하고 공격했던 것도 후회되지 않아. 아니 오히려 형을 죽이지 못해도 난 스스로의 나약함이 한심하고 쓰레기 새끼가? 그러니 아직 내가 나일 수 있을 때 끝내. <clears throat> 너에게 거짓말을 했어. 그날 네 몸을 가까이서 봤을 때 이미 알고 있었어. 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태라는 걸. 미안하다 데미안. 그리고 죽였다. <laughs> 아니 <clears throat> 그래 가르침을 왜 뱉니 갑자기. 여기 있었구나 데미안. 아 뭐 어릴 때네? <clears throat> 이 목소리 같은데.
여기 있었구나, 데미안. 형, 이제 걱정하지 마. 나쁜 녀석들은 모두 혼내줬으니 다시는 널 괴롭히지 못할 거야. 미안해, 형. 나도 언젠가 형처럼 강해질 수 있을까?
<coughs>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언제든지 곁에 있을 테니까.
아니, 데몬슬레이어 성우가 3명이야. 가자 데미안, 집으로. 응. 응. 알겠어, 가자. 빨리 가. 나 배고파 형. 똥도 마렵까니.
데미안의 야망은 수포로 돌아갔다.
그것도 너무 간단하게 데미지 60만밖에 안 뜨는 영웅한테.
하지만 파괴된 대지의 생명력은 되돌릴 수 없었고
대지의 생명력은 돌릴 수 없었고 생명의 초월자는 결단을 내려야 했다.
메이플 월드를 위해 생명의 초월자는 결단을 내려야만 했다.
예, 세계수 말하는 거죠. <coughs> 알리샤. 역시 이번에도 너희들이 해냈군. 검은 마법사를 막아낸 것도 너희였지. 데미안은 터무니없는 일을 저질렀어요. 파괴된 세계수의 생명을 복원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글쎄 아마 1000년 정도일까? 야 임마! 그 전에 이 땅에서 생명체들이 생존할 수 없게 될 거야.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세계수님? 방법은 있어. 지금 나의 힘은 이상한 돌에 기록되어 있어. 그 말은 즉 나의 힘을 여러 개로 나눠 세상에 흩뿌릴 수 있다는 얘기야. 그건 당신의 소멸을 뜻하는 겁니까? 나에겐 있을 것이 조금 달라지는 것뿐이야. 데미안, 그자는 자신의 불행을 가장 비참한 방식으로 세상에 남겼어. 이 땅에 다시는 그런 불행이 오지 않도록 너희들이 이 세계를 잘 돌봐줬으면 해. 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봉인석이 다 사라졌으니까 이제 갑자기 초월석이 나타나서 이제 그 초월석 망치로 깨부셔서 이제 그 조각들을 메이플월드 가까스로 보냈다. 결국엔 그게 봉인석이잖아. 세계가 생명을 되찾았어. 야, 근데 은올이랑 아란 너희 언제 왔냐? <clears throat> 아프리엔에 이어 세계수마저 희생시키고 말았어요. 자책하지만 네가 있었기에 이 정도로 희생으로 데미안을 막아낼 수 있었던 거야. 세계수의 생명은 이 세상의 모든 것에 스며들었어. 그녀는 세상의 균형을 위해 자신의 일을 했을 뿐 오히려 그녀를 어둠 속에서 구해낸 건 다름이 아닌 너야, 에반. 프리드는 말했어요. 미래를 너희들에게 맡기겠다고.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기적은 아무것도 없을지 몰라요. 역시 검은 마법사를 해치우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나지 않아요. 미래는 지금부터의 싸움에 달렸어요. 네 말이 맞아. 검은 마법사를 해치우지 않으면 모든 것은 끝나지 않아. 그래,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에반, 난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 난 너희에게 또 잊혀질지 모르지. 하지만 언제나 너희들과 함께 싸울 거야. 고마워요, 모두들.
세계수는 세계의 에너지를 복원하기 위해 세상에 흩뿌려졌다.
세상에 흩뿌려졌다. 아, 뭐야, 결국엔 봉인석 다 사라지니까 초월석 다시 생겨난 거잖아.
메마른 대지에는 다시 새로운 싹이 돋아났고 햇살과 식물은 원래의 모습을 되찾았다.
아이, 뭐야 이게. 뭐 좀 막판 가서 좀 막장된 것 같다. 아이, 마음에 들긴 한데 되게요.
그리고 영웅들의 여정도 마침내
영웅들의 여정도 마침내 끝을. 야, 영웅들의 여정도 마침내 끝을 맺었다는 게 영웅들 무슨 다 죽어서 이제 막 세월이 흘러서 다 죽은 것 그런 것처럼 돼버렸잖아, 컨셉이 갑자기. 이제 검은 마법사 안 없애도 되는 것 같아. 며칠 후 니할 사막 유적 아브락사스. <clears throat>
책사님, 더 이상 남아있는 마족 병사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책선님. 이거 성우 돼 있네. 이거 시간에서 병사 너희 짭절들도 성 더빙이 돼 있구나.
수고했습니다. 포로들을 데려가십시오.
네?
네. 와, 나 얘네까지 더빙 됐을 줄 몰랐다.
듣던 대로 어마어마한 유적이네.
어머, 리린!
어머 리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중 한 명이지 메이플에서.
리린, 여기엔 어쩐 일로?
신기한 유적이 있다기에 와봤을 뿐이야.
아니 일러스트 겁나 마음에 들거든? 뭔가 좀 하반신이 좀 아니 뭔가 아니 좀 이 나인하트처럼 위 아래 좀 비율 좀 맞게 해주지. 이거 하반신이 너 좀 작다. 아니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부터가 좀 작다. 외투 좀 벗어라 좀.
그랬군. 설기도의 상황은 어때?
거의 다 정리됐어. 영웅들 덕분에 피해를 줄일 수 있어 다행이었지.
아, 리는 목소리 존나 좋아.
네가 다치지 않아 다행이었어, 리린.
아, 역시 동생 걱정하죠.
흥, 말로만.
<laughs> 야, 한 번 안아줘 새끼야.
린섬을 떠나던 날 기억해? 난 영웅들을 기다렸고
오빠는 여자를 찾으러 나섰지.
그래.
그래, 벌써 많은 시간이 흘렀구나.
그날의 선택이 후회되진 않아?
그날은 되게 후회되진 않아?
후회되진 않아. 하지만 내가 틀렸던 게 하나 있어.
뭐 동생을 혼자 두고 간 거?
나는 영웅들을 구시대의 유물쯤으로 생각했지. 그래서 그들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지. 언젠가 영웅들도 죽게 될 텐데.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영웅들을 필요로 해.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그 사실만큼 변하지 않을 거야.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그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을 거야.
아니 근데 막 오닉스링 퀘스트 하다 보면은 새로운 영웅이 필요할 때다 어쩌고저쩌고라고 프리드가 말하잖아. 좀 얘기가 많이 다른데? <coughs> 아니? 뭐야, 결국엔 유적 끝에 오면 이런 게 이렇게 있었다. 한마디로 결국 잘 풀렸다 그런 얘기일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유적 제대로 살펴봤으면 스포 당할 뻔했잖아.
야, 마스터, 왠지 키가 큰 것 같은데?
예, 코난 성우죠.
미르, 너도 날개가 조금 자란 것 같아.
좋아, 어디든 갈 수 있겠어. 다음 목표지는 어디야?
어디든 좋아.
세상이 다시 우리를 필요할 때까지 메이플월드 이곳저곳 여행하는 건 어때?
세상이 다시 우리를 필요로 할 때까지 메이플월드의 이곳저곳을 여행하는 건 어때?
야, 일단 아빠부터 보고 오지.
언제나처럼 말이지.
아니 부모님 보고 와.
언제나처럼 말이야.
아, 부모님한테 인사도 없이 막 그렇게 세계를 여행해도 되는 거야? 어? 아니, 그래도, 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내가 부모님이니까 내가 항상 곁에서 움직여야 같이 움직여주는 그런 존재고. 근데 너 같은 경우는 강원, 다이렉터 강원기. Art director 임강현, teacher director 권혁어드, creative director 어쩌고저쩌고. <coughs> Lead gameplay programmer 임준서 최가온, game lead game designer <laughs> 은월 시무룩 <laughs> 시무룩. <laughs> 아, 이거 진짜 은원이랑 아란이랑, <laughs> 뭐야, 너. <laughs> 방금 너 왜 팬텀 찍고 있... 아, 방금 그 캡처해 놓을걸, 젠장할. 그 내 프사로 좀 쓰게, 카톡 프사로 좀 쓰게. 아, 뭐야, 이 목도리 그러면 지금 방금 싸울 때도 계속 차고 있더만, 이 목도리. 김유정? 클로저스에 나오는데. <laughs> 춤 겁나 잘 춰. 얘는 웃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고. 둠칫, 두둠칫. 넥슨 사우드 팀. 되게 잘 만들었어. Special thank to. 아, 이런 거 좀 하지마, 오글거려. <laughs> 아니, 좀, 뭔가 좀 좋긴 좋은데 이런 거 하지마. 좀 오글거린단 말이야. <laughs> 이 몸이 그 애송이 녀석에게 당하다. 아카기럼 너 왜 뱀으로 변했냐? 어라, 아직 살아있었던 거야? 미래 생명력을 이쪽으로 옮겨놓았어. 망정이지. 이 녀석이 나를 이렇게 궁지에 몰아넣었을 줄이야. 그 녀석이. 걱정하지 마. 당신도 없어도 모든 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그게 무슨 말이지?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다는 건가? 위대하신 그분이 설마 당신의 꽁꽁이도 눈치채지 못했을 것 같아? 그동안 시기심에 눈이 멀었던 벌을 받았다고 생각해. 위대하신 분이시여, 이제 당신이 원하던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의 초월자는 불완전하게 쪼개졌고 생명의 초월자는 세상으로 흩어졌습니다. 이제 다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때가 되었다.
그 말씀은?
그들이 나에게 오는 길을 허락하라.
오는 길을 허락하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메이플 망삘이 살짝 나고 있는데 냄새가? 아니 봐봐. 야, 검은 마법사가 나에게로 오는 길을 허락하라. 그러니까 결국엔 다음 거대한 블록버스터는 검은 마법사한테 가는 길이란 뜻일 거 아니야. 근데 검은 마법사한테 가는 길은 곧 뭐다? 검은 마법사를 물리치라는 얘기. 한마디로 검은 마법사가 보스로 나온다는 그 얘기잖아. 그럼 검은 마법사 보스로 나와봐. 그럼 결국엔 메이플 망하는 거지. <laughs> 안돼, 내가 메이플에 지른 게 얼만데. 아니 애초에 나 메이플 서비스 종료하면 나 무슨 게임으로 갈아타야 돼? 아니 나 메이플 서비스 종료하면 나 무슨 게임으로 갈아타야 돼? 나 메이플로 지금 유튜브 먹고 살고 있는데? 아니 먹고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유튜브 지금 구독자 수 유지시키고 있는 건데? 그래. 고마워. 고마운데. 히어로즈 프로젝트 고마워. 아니 근데 이거 다 아니 영웅은 그래. 다 좋아. 데미안의 대적자 훈장. 이 좋으려나 이 훈장? 안 좋아. 아, 근데 히어로 프레셔스 링보다 이게 더 좋을 거예요. 이거는 그 스타포스까지 돼 있으니까. 어장창 브레이커 버려. 이것도 버려. 프레셔스 링 받았는데 이게 왜 필요해?
됐당. 오호, 이것도 까야지. 예, 한번 착용해봐야지. 어, 오, 오, 오미. 응? 응? 너 왜 착용이 안 되니? 됐다. 이거랑 초월석, 명찰반지, 오미. 자, 왜 이렇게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보고 오미 에라이 모르겠다. <clears throat> 네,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영상을 종료해, 아, 잠깐만, 종료하기 전에 할 말이 있어요. 저기요, 메이플월드 운영자님, 다음 보스 설마 진짜 검은마법사인가요? 저기요, 이거 메이플 끝내면 안 돼. 잠깐만, 2003년, 잠깐만, 저기 메이플 끝내면 안 되는데, 저 메이플로 지금, 네, 먹고 살고 하는 건데, 저 메이플 끝나면은 저 이제 어떤 걸로 방송 찍어야 되죠? 아니, 메이플 스토리 2 같은 경우는 딱히 그렇게 인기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내가 딱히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하고 싶지 않고, 내가, 어? 그래도 관심 가지고 있는 게임이라고 하면 클로저스인데, 클로저스도 딱히 다른 사람한테 인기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단 말이야. 아니, 진짜? 야, 잠깐, 야, 진짜야, 다음, 저기요. 잠깐만. 다음 블록버스가 나오려면 한 1년 아니면은 몇 달 정도 걸릴 거야. 그럼 이제 한 1년 아니면은 몇 달 정도의 검은마법사가 보스로 나온다는 얘기고, 검은마법사를 최초로 클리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메이플월드가 메이플이 그때 서비스를 종료하다는 그런 뜻? 야, 저기요, 메이플 운영자님, 아무리 보스가 검은마법사가 나온다고 해서 막장 게임이 된다 한들 서비스는 종료하지 말아주세요. 저 메이플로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laughs> 알겠죠? 네, 검은마법사가 아무리 보스로 나온다고 한들, 네, 서비스 종료시키지 마십시오. 저는, 네, 메이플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님들도 거의, 네, 메이플로 먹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일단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뿅!